에이아이 혁명 유레카의 순간은 이천십육 년 봄 알파고와 이세돌의 대국으로 서울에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치 싸움으로 외면했습니다. 깜짝 놀란 중국, 미국의 지도자들이 에이아이 혁명을 시작했을 때 우리는 정쟁으로 날을 지샜습니다. 이제 그런 실수를 되풀이할 수 없습니다. 또다시 정치 위기 상황입니다. 담대한 과학기술 투자만이 대한민국의 생존과 번영을 이끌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지쓰리 도약, 먼 곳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이 교육, 의료 분야에서 에이아이를 잘 사용하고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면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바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입니다. 누구나 지방의 소도시에서, 산간벽지에서도 서울, 강남 아이들처럼 최고 수준의 교육을 일 대일 맞춤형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 정밀 맞춤형 건강 에이아이 서비스도 가능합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선제적 에이아이 건강 서비스는 국내 클라우드 산업, K-클라우드 산업을 성장시키고 에이아이 컴퓨팅 인프라의 핵심 지피유에 맞설 국산 저전력 고효율 에이아이 반도체인 엔피유 생산과 수요도 확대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 그리고 에이아이 의료, 이 반도체 혁신 연구인력 오십이 시간 예외조항 실시, 이런 과감한 조치로 에이아이 발전을 앞당겨야 합니다. 인공지능 대전환 시대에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지점은 제조업입니다. 미중 패권이 경쟁이 본격화되고 특히 인공지능이 가공할 속도로 진화하고 있는 지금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K방산, K원전, K조선 같은 우리의 강점도 에이아이 날개 없이는 이제 지속 가능하지 않습니다. 세계적 제조국가 명성을 구가하고 있는 대한민국은 이제 제조 에이아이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그래야 대한민국이 글로벌을 좌우할 수 있는 에이아이 수요와 공급을 동시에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우리 제조업은 최고의 엔지니어들이 세계 최대 규모의 제조 데이터, 세계 최고 수준의 제조 데이터를 매일매일 산업 현장에서 창출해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공장의 문을 열고 글로벌 테크와 협업해 제조 에이아이 first mover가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한강의 기적 이후 우리가 축적한 산업 경쟁력과 일자리를 혁신할 길입니다. 대한민국은 할 수 있습니다. 올해는 광복 팔십 주년입니다. 우리는 식민지 황무지, 전쟁의 잿더미, 보릿고개를 딛고 서방 선진 칠 개국 반열에 올랐고 지금은 미국도 도움을 청하는 K조선, K반도체, K원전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무역대국, 산업대국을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 초고속 인터넷을 활용한 정보화 모범 국가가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대한민국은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초거대 제조 에이아이 국가로 다시 한번 우뚝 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